지금 이제 음성에 와서 대표님께서 이제 차량 매입을 하시려고 이렇게 광폭 윙바디 지금 차량을 확인하고 계십니다. 네. 차량은 이제 8장에 들어가는 유로 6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이제 30만 좀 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무튼 뭐 가성비적으로는 사용하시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매입이 성공을 하면은 그냥 상품화해서 금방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. 시동은 지금 걸려 있는 상태인데 엔진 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굉장히 컨디션 좋은 상태고, 윙도 지금 이제 경량 하이팩트 재질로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뒷문 쪽도 보시면은 하이팩트 재질, 유리섬유 GRP 판넬이라고 저희들이 이제 말씀드리는 이제 그 재질로 해서 잘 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뭐 세월의 흔적은 뭐 당연히 어쩔 수 없는 <laughs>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양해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전반적으로 차량은 엔진 소리나 이런 것들 뭐 굉장히 좋고요. 계속 뭐 지금 운행을 하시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컨디션은 다 좋은 상태입니다. 엔진 쪽도 뭐 당연히 세월의 흔적 정도는 보이는데 큰 뭐 누유나 이런 것들은 뭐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윙 내부도 보시면 이렇게 빛 투과가 어느 정도 되는 경량 윙바디로 해서 이렇게 제작이 된 차량이고, 당연히 이제 사용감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키로수랑 연식에 비해서는 그래도 옆에 판이나 뭐 이런 컨디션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
뚜껑을 열어놔서. 아니요, 뭐 딱히
그리고 게이트 부분에 E-trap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아무래도 상단부에 뭐 E-trap도 많이 설치하긴 하시는데 너무 센 짐을 하면 틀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윙은
엔진음이 따다다다다다다 거리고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.
날개로 해서 이제 뭐 버팀목이 따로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게이트 부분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윙 컨디션도 괜찮고요. 후방 카메라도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이음트럭입니다.
네.
오늘 제가 여기 충남 보은으로, 충북인가요? 아무튼 와갖고 오늘 오전에 수원에서 1톤 계약 하나 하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바로 넘어와서 이렇게 어느덧 또 밤이 됐습니다. 오늘 매입한 차는 3.5톤 광폭 윙바디고요. 얘는 풀제원 차량이 나옵니다. 예, 보통 8팔레트에 5200 나오는 차들이 6.6 와이드밖에 없는데 얘가 그 6.6 와이드입니다. 근데 제가 싫어하는 정품 윙바디가 아니라 이렇게 아주 비싼 경량 된 윙바디를 매입했고요. 사고는 문짝 하나 교체한 이력 외에는 다른 거 없고, 가서 이제 지금 보기 싫은 이런 군데군데 좀 녹이 올라온 이 띠방이라고 하죠. 띠방이랑 하부 도색이랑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엔진 쪽은 제가 가서 진단기 물려봐서 체크 저희 공업사에서 다시 한번 할 겁니다. 혹시라도 문제 있으면은 싹 다 뜯어 고칠 거예요. 네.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도 넉넉하게 잘 남았고요. 그 다음에 윙을 엄청 깨끗하게 쓰셨어요. 윙이 진짜 까짐도 없으세요. 네. 까짐도 없으시고 뒷문짝도 아주 딱 그 3M 테이프로 아주 이쁘게 딱 잘 뒤에 반사판들 아주 잘 해놨고요. 뒷범퍼 뭐 눌린 것도 없고 빵고무도 상태 그대로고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 최고가로 매입을 했고요. 이 차량은 빠르게 상품화 준비를 해서 고객님한테 선보일 예정입니다. 이음트럭 편하게 연락 주시면요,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언제나 최고가 쳐드리니까 전국 어디에 당일날 갑니다. 연락만 주십시오. 차량 내 차 정리하실 때 이음트럭으로 먼저 연락 주십시오. 최고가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오라고 하시잖아요. 하루 만에. 네, 제발 좀 와달라고. 감사합니다.